네, 안녕하세요. SD스윙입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철에 이제 초입에 와 있는 이런 시점에 있는데요. 이제 필드보다는 실내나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할 겁니다. 자, 이때 이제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이제 연습을 해주시면 내년 봄을 기약해서 이제 골프를 하시는데 많은 이제 기초적인 연습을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시면 좋겠는데요. 그 중에 이제 저는 많은 분들을 만나 뵌 그 결과 너무 많은 분들이 이 팔을 뻗으려고 하는 이런 그 모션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팔로우 스루를 할 때도 뻗는 거는 좋지만 뻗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시점이 되게 되면 바로 다시 접어주는, 네, 이러한 이제 모션이 있어야 골프 스윙이 좌우 대칭이 뭔가 맞으면서 parallel하게 이제 조금 양쪽에 대칭이 이루어져서 균형적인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대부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오른쪽은 잘 접으시는데 왼쪽은 뻗어라 뻗어라 하는 이러한 그 레슨 때문에 너무 이렇게 뻗어서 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에는 좌우 대칭이 깨지기 때문에 일정한 방향과 탄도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뻗어라 하는 그런 스윙 때문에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뻗는 이런 것을 이제 좀 어느 정도 극복하시고 조금 더 왼쪽도 오른쪽을 접어준 만큼 왼쪽도 접어주는 이러한 그 스윙 연습을 하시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텐데요. 첫 번째는 스윙의 모션이 굉장히 예뻐지고요. 자, 두 번째로는 릴리스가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밀리는 볼이 좀 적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연습을 하실 때에는 소렌스탐 선수가 가장 많이 이제 연습하는 방법인데요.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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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네, 이런 연습을 이제 소렌스탐 선수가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발을 꼬은 상태에서 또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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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네, 이런 연습을 또 해주시고요. 다시 반대로 발을 꼬아서 접고 접고 네, 이런 연습을 하신 후에 실제 우리가 볼을 칠 때에도 좀 잘 맞지 않더라도 발을 폭을 최대한 좁힌 상태에서 접어주시고 다시 접어주시고, 네. 자, 발을 모으시고 접고 접고, 네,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해주셔서 이 왼쪽 부분도 자연스럽게 접힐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것은 마치 우리가 그 옛날에 2002년 월드컵인가 그거에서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볼을 놓고 나서 세레모니를 이렇게 했었죠. 네. 이런 느낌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아기를 안는 듯한 이런 모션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고요. 자, 그래서 이 모션이 굉장히 골프에서 중요한데 특히 ST 스윙에서는 절대적입니다. 네, 그래서 인위적으로 뻗어서 치는 게 아니라, 자, 치고 난 다음에는 어느 정도 바로바로 왼쪽을 접어 주셔서 클럽 페이스도 그렇게 되면은 in to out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in to out과 함께 하이 피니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 하이 피니시가 나온다는 거는 드로우 구질을 구사한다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뻗다 보면 페이드 구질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너무 뻗어치다 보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드 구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으로 자연스럽게 접어주시면 클럽 face가 open and close로 들어가면서 스윙 궤도도 in to in으로 들어가고요. 클럽 face도 네, open and close로 자연스럽게 페이스 로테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볼을 조금 더 쉽게 치면서도 쉽게 드로우 구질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접고 접고, 네, 자연스럽게 힘을 빼시고, 네, 이렇게 접고 접고, 네, 이때 뻗으려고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네, 접고 접고 하시면 볼은 자연스럽게 드로우 구질이 나도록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접어주고 접어주고, 네. 특히 여성분들은 이렇게 치시는 게 훨씬 더 골프 스윙의 모션을 조금 더 예쁘게 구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부분 그 소렌스탐의 경기를 찾아보면은요, 자연스럽게 왼쪽이 바로 접혀 들어가는 것을 아마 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소렌스탐 선수의 경기하는 모습도 한번 방송을 한번 찾아보셔서, 아, 소렌스탐 선수가 이러한 스윙을 구사를 하고 있구나, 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러한 드릴로 연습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많이 보시고 또 연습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접고 접고. 네. 특히 아이언 스윙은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어주시면 볼도 정타에 잘 맞고 또 드로우 구질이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자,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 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